우리는 지금 <laughs> 어, 어, 잠깐만요.
어디 갑니까?
여기는 전주입니다. 전주에서 군산의 하묘쉼터를 가는 길이에요.
이거
하묘쉼터에 왜 가는 걸까요? <laughs>
끊어.
저희는 지금 하묘쉼터에 가는 길입니다.
아까 한 말이잖아.
<laughs> 고양이 모래회사 마이도미넌트에서 모래 구십 호를 후원해 주셔서 하묘쉼터에 모래봉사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모래봉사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laughs>
여보세요?
어, 슬슬 나와.
예.
어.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카메라를.
네, 자, 자기 소개.
그 안녕하세요. 저는 미어캣 유튜브 운영하고 있는 꾸꾸까까라고 합니다. 모래봉사하러 군산으로 가기로 했어요. 군산에 있는 하묘쉼터에 마이도미넌트에서 이제 모래를 지원을 해줘서 그거를 저희가 이제 옮겨주는 봉사를 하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럼 이제 도착해가지고 볼게요. 안녕.
야, 잘한다. 꼭 내가 오면 빨간불이 되고.
모래봉사 다음 크루는 <laughs> 저기 서 계십니다.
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루하고 못하게 유튜브 나와도 돼요?
하면 아 유튜브
네, 나와도 돼.
홍장홍 씨, 홍장홍 씨 데려온.
홍자 홍씨만 데- 거기서 입양해 왔어요.
예, 예.
어, 두 마리요?
두 마리요.
두 마리.
어, 너무 좋았겠다.
기간, 기간은 한 일 년 텀 두고 데리고 와가지고 둘이 합사시키는데 조금 고생했는데,
아, 같이 데려온 게 아니라 따로따로.
예, 예,
봉사를 하다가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마리씩 데려왔더라고요.
아,
맨 처음에 임보로 시작했죠.
예.
예.
홍자, 홍자를 임보로 시작했다가,
홍자 임보.
입양까지.
예, 입양까지.
입양까지.
오, 너무 좋은 케이스네요.
예.
어.
지금도 뽀뽀 엄청 해주고 왔어요.
음, 송 군산 도착.
갔다 온다고.
네, 이모 저희 거의 다 와서 연락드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곧 내려요. 네.
우리, 우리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laughs> 마이도미넌트 하묘쉼터 화이팅!
파이팅!
<laughs> 마이도미넌트 하묘쉼터 화이팅!
이거 이대로 올라가요, 이모? 올라가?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이거 안에다는 제가 쌌어요. 응.
제일 활발하네 얘가. 음, 모래 좋아하지.
완전 좋아하죠. 똥 싸서도 지금. 얘가 이제 나이가 아니 미션은 다른 데가 있어요. 걔는 뭐야 우리 강아지 괜찮아 괜찮아.
이게 없었는데 생겼어.
여기 몇 마리 있는 거예요?
저희가 전부 다 하면 한 육십 마리 돼요. 한 오십, 한 이제 지금 한 음, 오십오 마리?
요, 여기만 있는 몇 마리?
아니 여기 있고 여기 앞집에 있고 삼 층에 있고 그다음에 앞에 우리 가가매.
가가멜?
<laughs> 가가매. 예, 뺑덕이.
뺑떡이에요.
뭐야, 너 왜 이래? 왜 그래, 뺑떡아?
<laughs> 저 벤츠.
누구? 벤츠?
벤츠.
꼬리가
좋지.
예. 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키우시다가 두 분 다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갖고 방치를 했다. 딱지.
딱.
우리 짱돌이.
짱돌이.
뺑떡.
아이고, 자고 있는데?
우리 왕.
<laughs>
사랑.
자, 눈부셔.
뺑떡이 잠겼어.
<laughs>
어떡해.
뺑떡이 만졌어.
<laughs>
간식 좀 몇 개 싸왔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밑에 트리 종류.
그리고, 어, 옆에 치즈데비는 금동인데 금동이는 세발묘예요.
선물 나왔다 그랬나? 그랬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
다리 하나가 없어요.
아.
복마면 부자.
짱돌이도 이렇게.
뺑떡 일로 와봐. 뺑떡 일로 와봐.
기분 나쁜 표정인데 지금?
만져보실래? 만져보실?
수, 순화가 된 거네?
근데 얼굴은 정말 뺑떡이 같죠?
응, 뺑떡이. 완전, 완전.
<laughs>
아이고 바카스 바카스 쌌네.
아이고 창피해. 너는 창피해. 아이고.
어디서 샀어?
목이 안 아파 얘들아?
기다려.
<laughs> 호섭이 지금 하세박이 호섭이.
진짜 호섭이 같다.
호섭이.
어, 귀 제끼니까 딱 호섭인데요?
네, 머리가 호섭이 같이 생겨서 호섭이.
어, 얘, 얘 되게 부비부비해요?
밑에 죽겠네. 콩순아, 콩순아, 너 낯설다.
이모님.
또리 이제 한 살 좀 버리고 갔어.
음. 어이구, 그 집에서 누가 키웠?
이게 있죠.
미움받아서 맨날 약 먹이고 주사 놓던데.
아, 일로 깎아먹자.
괴롭혀.
얘는 우리 장군이거든요. 우리 엘사.
엘사래.
아, 있잖아요.
엘사 이쁜데.
여기 어, 우리 백두 사람 좋아해요.
얼음공주?
얘가 백두.
어, 진짜.
얘 세 발.
어, 어, 닮았어. 털이.
닮았죠. 쟤는 여자아이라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얘 길쭉하나 보다.
응.
아이, 그러네.
아, 감수 봐.
아유.
할라가 멋이매던가? <laughs> 나도 헷갈리네.
네? <laughs>
<laughs> 나도 헷갈려.
한 육, 칠 개월?
이제 막 발정난.
네, 처음 발정에 내보낸 것 같아요.
어. 아이고, 그래서 사람 이렇게 좋아. 역시, 에, 사람 키워서.
사람 너무 좋아. 어?
아, 반갑습니다. 저는 군산 하묘쉼터 대표 이미삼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준 소중한 아이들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그래서 하묘라고 이름을 졌어요. 한 쉰다섯 마리 정도 정도 돼요. 이제 저희는 뭐 시에서 지원을 받거나 어디 다른 데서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후원이나 뭐 이런 거는 없어요. 없는데 이제 가끔 이렇게 마이도미넌트처럼 이렇게 이제 후원 한 번씩 좋은 일 한다고 고마우신 분들이 한 번씩 후원해 주시기도 하거든요. 생각지도 못하게 먼저 연락 오셔가지고 이렇게 후원 의사를 밝혀주신 마이도미넌트 관계자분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솔직히 말해서 사람으로 치자면 먹는 거 입는 것이 제일 큰 걱정이잖아요. 저희도 이제 우리 아이들이 먹고 싸고 하는 것이 제일 힘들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진짜 많이 애달픔이 많은데 이렇게 후원을 해주신다고 해서 저희는 진짜 꿈이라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쉼터들도 지금 뭐 다 힘든 상황이잖아요. 길에서 다니는 애들이 학대나 뭐 이런 편견 없이 그냥 좀 잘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